일일팔구 누누기도회 백오십이 번째 민수기 삼십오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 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 밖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한 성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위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비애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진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비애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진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이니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민수기 삼십오 장 시 레위인의 성읍과 도피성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인이 차지할 성읍인데 성과 함께 목초지도 떼어 주어라. 사방 똑같은 면적의 목초지에서 가축 기르며 살게 돌봐라. 요단강 동서편에 도피성 두어라. 동편에 새 성읍, 서편에 새 성읍. 누구든 실수로 사람 죽이면 재판받기 전까지 이곳에서 피해라. 살인한 자들은 도피성에서 피해라. 고의로 사람 죽이면 죽어야 하지만 실수로 사람 죽인 자는 살 수 있고 대제사장 죽은 후 고향집에 갈 수 있네.
가나안 땅에 여섯 도피성 만들어라. 피한 자는 죽이지 말고 재판받게 하고 머무는 땅 더럽히지 마라. 피는 땅을 더럽히니 피는 피로 갚아라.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는 기업의 땅을 분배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들은 성막의 봉사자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성직을 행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거주할 최소한의 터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에게 레위인을 위해 성읍과 들판을 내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두 마흔여덟 개의 성읍 중에 여섯 성읍은 도피성으로 지정을 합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해 보복을 피하는 곳으로 정당한 재판을 받기까지 임시로 그곳에 거주하며 도피하는 성읍입니다. 그러나 고의로 사람을 죽인 살인자들은 다 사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도피성에 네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도피성은 레위 지파의 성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억울한 사람들을 돌보라고 그 성읍을 그곳에 두게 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이 도피성은 접근하기 쉬운 것으로 설치하도록 했습니다. 도피성은 이십사 시간 문이 열려져 있어 언제라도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는 성읍이 됩니다. 왜냐? 실수로 살인을 하고 복수하려고 쫓아오는 사람들을 피해 도망가는 이 도피할 사람은 문이 닫혀 있으면 그 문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도피성은 언제나 문을 열어놓으라. 이렇게 도피성의 제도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약자, 억울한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셋째로 이 도피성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는 타국인들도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이 도피성을 이용하는 데에 차별이 없다라는 거죠. 누구라도 다 들어갈 수 있는 도피성입니다. 네 번째로 이 도피성은 하나님께서 지정하셔서 안전하게 억울한 자를 보장해 주시는 곳입니다. 이 도피성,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곳에 도피한 자는 그곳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결국 이 도피성은 어떤 면에 있어서 그곳에 구금되어져 있는 것이죠.
대제사장을 통하여 그의 신분이 해방되는 것. 이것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도피성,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은 안전하다. 생명이 보장되는 거죠. 우리 모두는 다 죄인입니다. 죽어 마땅한 멸망받을 자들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도록 하셨고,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자들 하나님은 생명을 보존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안전하게 보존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이 도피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이 억울한 자들, 약한 자들을 돌보신 하나님의 사랑, 오늘날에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기도하시며 말씀 가운데 깨달아 하나님 잘 섬기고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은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민수기 삼십오 장 레위인이 차지할 성읍은 우리 함께 부릅니다. 레위인이 차지할 성읍은 그 어딘가, 성읍과 그 목초지 함께 떼어 주어라. 동서남북 똑같은 면적의 목초지에 가축들을 기르며 살게 하여 주어라. 요단강가 양쪽에 여섯 도피성들아, 세겜 베셀 게데스 라못 골란의 도피성은 실수로 남을 죽인 자들이 재판받을 때까지 피해 있을 곳이다. 살인한 자 모두가 도피성에 피하라. 고의로 남 죽인 자 죽어 마땅하지만 실수하여 죽인 자 죽지 않고 살리라. 죄인 우리 도피성 오직 예수뿐일세. 아마 도피성 안에 있는 사람의 소원은 대제사장님이 빨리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죽고 난 후에 아무도 그를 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 죽어야 도피성에 있는 사람이 해방된다라는 것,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대제사장의 피가 흘려지고 그가 죽고 난 후에야 속죄가 된다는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도피성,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가 흘려져서 우리 모두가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도피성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오늘도 거하셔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우리를 주의 자리에 붙드시고 하나님 나라 교회를 바라보며 살아가도록 우리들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을 눈물로 찬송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레위 지파들 사십팔 개 성읍 가운데 여섯 개의 도피성을 두라고 하십니다. 레위 지파들이 거주하는 그곳에 하나님 그들도 마흔여덟 개 성읍에서 거주하면서 그들은 또한 이 도피성을 통하여 억울한 자들을 돌보고 실수로 고운 죄를 속는 자가 아닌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들을 돌보게 하시는 도피성을 관리하게 하십니다. 이 도피성 레위 지파의 성읍에서 이 억울한 자들을, 약한 자들을 돌봐주시고 도피성을 통하여서 쉽게 그곳으로 접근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자들이 그곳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 지정하신 그 말씀대로 생명을 보호해 주십니다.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곳에서 보호받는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 보혈의 피가 되어서 우리는 대제사장이 죽고 난 후에 도피성에서 폐허로 돌아간 것과 같이 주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죄를 용서하시고 보혈의 피가 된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피가 인도하신 모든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제사장의 피가 흘려지고 그가 죽고 난 후에 속죄가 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십자가에서 흘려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음받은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위하여 흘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우리